빡겜클 이거 갖다 버릴까? 아 그리고 저거 뭐야, 이제 클랜원들 다 마크 쓰라 그래.
네.
이 모든 책임 루시님이 저를 건드렸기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비상. 네?
여러분들 저한테 뭐라 하지 마시고 루시님한테 뭐라 하세요. 자유롭게 안 됩니다. 이별 그냥 한마디 한다.
혹시 여기에 보급이 하나 있는데 살짝
뭐야?
아, 못 가, 못 가.
맛보고 와도 되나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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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못 먹어, 못 가, 못 가.
뒤지면, 뒤지기면 내 책임은 아니야.
위에 위에서 저기 교전 중이야. 위에서 연막 터졌다.
<coughs> 교전 중이니까, 교전 중이니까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안 되겠어. 야, 일본에 개맛있게 보이는데? 사 번에? 야, 기절해 있다.
응, 인정.
사 번. 아, 기절 아니구나. 바로 육백 미터? 아, 칠, 육백 되겠다, 이건. 유후!
예? 총 고장났다.
근데 개, 개픽이네. 야, 야, 온다, 온다, 사 번, 사 번. 빠져, 빠져!
도망가는 중, 도망가는 중, 도망가는 중.
빠져! 라인 지킨다, 라인 지킨다! 좆됐다! 잘 가. 모르겠다.
몰라.
뭐야?
욕 욕심
근데 시프트, 시프트 밟지 마, 시프트 밟지 마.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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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좆됐다, 이거.
욕심 부린 자의 최후야.
뭐야!
기다려, 그럼 기다려.
우와.
뭐야! 야, 야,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이 새끼야, 이거.
기절시켜줬어.
야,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차 뺏고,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차 뺏고.
도망가 도망가. 확
야, 살려, 야, 개줄 때 빨리 도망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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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라, 새끼라, 새끼라 온다.
도망가 도망가 그냥 도망가 그냥 도망
아, 도망가라니까. 피해가면 어떡해!
아, 한 대, 한 대, 왼쪽, 왼쪽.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두 대 때려놨어, 두 대 때려놨어.
빨리 도망가라고, 빨리!
두 대 때려놨어.
빨리, 빨리 살아!
도망가고 있어, 도망가고 있어.
아니, 그,
걔는
내가 맞춘다고 도망가.
피를, 아니, 피를 가면 어떡해!
적어줬을 때 빨리, 야, 야, 개줄 때 빨리 와.
도망가!
도망가야지. 창문 열고 있는데 옆집에 민원 신고 들어오겠네. 제발 그 집들 능선들이라고 계속 말하는데 한 번 말할 때 하면 안 될까? 여보세요, 후발대님.
내가 내려 내가 내려갈게.
후발 때 게임씨.
후발대, 야야야야, 차 빼!
예? 아, 저.
차 빼! 차 빼! 차 빼! 차 빼! 차 빼! 존나 쏜다, 일본에서.
차 빼, 차 빼, 차 빼, 개새끼들.
일본에서 존나 쏜다.
아!
야, 차 터진 사람이 내려가, 터진 사람이.
이미지 컷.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감 내가 감 나 이쁘게 이쁘게 날라갔어 그냥. 아니 차 터진 사람 내려갈라 했는데 이게 이게
아, 안 들렸어, 안 들렸어.
야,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laughs> 게임 정신 못 차리네, 너.
아이씨.
아이고, 알겠습니다, 형님. 전살리 천 개 죽으면 바로 그냥 클랜 추방시킬게요.
네?
전살치?
네, 네.
공살치요? 안 되는데.
아니 집에만 있다잉.
뒤지면 바로 추방입니다. 말씀드렸어요. 저 진짜 거짓말 아니고 바로 추방이. 제가 죽으면 저도 추방시켜주세요.
<laughs> 우릴 버린다고?
뭐를 버린다고.
<laughs> 예?
뭐를 버린다고.
천개 우릴 버려? 너가 너가 낳은 자식들 버려?
제가 하는 자식들 클래스 게임 안 하잖아요. 이미 다 가출했는데 뭘, 뭘 버려요. 버릴, 버릴 사람 어디 있다고. 서클 바뀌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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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야, 사 번 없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사 번 없다, 가야 돼.
야 출발 출발 출발했어 출발했어 출발했어.
바로 가는 중, 바로 가는 중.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사 번 가야, 사 번 가야 돼. 총 그만 쏘고.
잡아갔는데.
누구야, 누구야. 이렇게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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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어, 빨리 가, 빨리 가. 나 괜찮아.
서로 확인.
아, 루시 또 총 쏜다고 출발. 야! 자기장 바뀌기 전에 총 쏘지 말라니까. 어,
아니, 너무 맛있는 게 보여갖고.
맛있는 거 보면 밥을 먹어 그냥. 왜 총을 쏴. 다 나가 다 같이 게임하는 건데.
으 돼지 뻔했네. 이것도 맞아 나는.
아이씨, 나와봐. 내 여기 능선 먹고 싶게.
Good.
들어가 있어 거기.
응, 제가 바쁘게 있을게.
차박에 살려.
응, 지나가다 뚝 두 대 맞음.
어? 야, 와서 딜딸 치고 있네? 너 뭐야? 해우소에 들어가 있네? 일 번 사람 없다. 사 번 사람 있네. 사 번. 있는 줄.
어, 딴 거 보고 있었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잡을 줄. 하지 말라니까. 근데 이거 걸리면 X됐는데 이거?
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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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됐다 이거.
난 안 죽어. 난 안 죽어. 싫어 싫어. 서클 좋아.
뭐?
나 뚝배기 없으니까 아무것도 안 할게.
와?
우리 전살치야. 죽으면 추방이야.
목숨 걸고 해라.
씨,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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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뚝배기 다 달라가고.
까먹고 있었네?
나 아무것도 안 할게.
아! 메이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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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데이.
미안, 나 뚝배기 못 가.
됐어.
아무것도 안, 아무것도 안 해야겠다.
<coughs> 다 해줘 다 해줘 다 해줘.
피오 죽으면 죽으면 추방이야.
지금 좀 뭔데?
확인했어. 확인하게.
사 번 차 탔다.
하나만 탄 거 하나만.
미라도?
아, 이쯤? 이쯤인가? 그쪽 매달린 거 있어. 전차 메인
차 타고 두 명. <clears throat> 대가리 한 대. 삼 번 사 번. 이쪽으로 올 거야.
우리 오, 이제 올, 우리 봐야 돼.
사 번 쪽 사 번 매달린다.
나, 나 찾아가도 돼.
나 미리 올라간다.
아, 올라가, 올라가. 다 도와줘.
브리핑 계속해서 어디로 가는지.
나 안 보여?
사 세웠어, 이미 세웠어.
사 번에?
여기 앞쪽에 세웠어. 일 번 쪽. 일 번
사 번,
사 번 올라가.
맞아, 일 번 가.
사 번 올라가서 왼쪽 찍어줘야 돼. 빨리 가줘.
응, 올라가는 중, 올라가는 중.
나 올라, 나도 올라가죠.
두 마리, 세 둘.
천천히 밖에 봐. 한번 잊어봤어.
자, 이티야 너 아웃서클이다.
아, 괜찮아.
이 번 사람 있다. 사 번에.
이번 면에 하나 내렸어.
사 번에
이라도. 못 잡아.
나를 아래쪽 보고 있을게.
아이, 그만 싸.
사 번에 둘.
쟤 좀 잘 쏴, 쟤네 둘.
올라온다.
어, 어, 좀 고순, 저 고순대 좀?
사 번.
나 삼 번 채워도 되나?
삼 번? 채워도 돼.
일 번.
삼 번 채워도 돼. 삼 번 아까, 아까 있었거든. 지금 모르겠다. 사 번 세웠고. 비 온다. 비 온.
어이, 저,
이거 안 매달렸어, 안 매달렸어, 안 매달렸어.
응.
삼 번 채워놓을 만하다, 이거.
사 번 나온다. 두 명 탄 거야. 사 번 나온다.
나 사 번 볼게. 한번 탔다. 아, 포커 지나간다.
앞, 앞에 밀려 그런다. 사 번, 야, 사 번, 사 번에 둘 있거든.
나 뭐 안 해야겠다.
사 번에? 사 번, 사 번, 사 번도
여기도 이 번 있어.
근데 그거 찍어도 돼?
찍으면 좋아. 사 번 찍으면 좋아. 같이 찍어줘야 돼. 근데 같이 찍어줘야 돼.
근데 이거 삼 번 쪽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이, 이 번도 있어.
삼 번? 삼 번에 없어. 삼 번에 없어 거기.
나 이 번 볼 거야.
얘들아 차 올라온다.
이 뒤로? 확인.
어, 뒤에 싸운다.
아 이거 보다가 씨 때릴 빠진 줄 알았네.
확인. 히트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게이머 빼야 됨.
끝났어. 사 번 끝났어. 사 번 끝났어.
뒤, 뒤 봐줄게. 뒤 찍어, 찍어줄게.
뛰어, 뛰어, 뛰어 왔어, 뛰어 왔어.
사기절. 터뜨려, 터뜨려.
기다려, 기다려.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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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뭐야, 내 바로 아래 여기 한 마리 왜 달려있어? 삼 번 쪽.
한 번? 확인, 확인. 그래서 우리 한 번 붙여주자.
어? 아, 그침에 이, 그침에 이 번한테 강 나온다.
이거, 이거 한 명만, 한 명, 한 명만. 아, 뭐야, 좋아, 좋아.
내가 여기 있을게, 내가 여기 있을게.
받았, 이번에 같은 팀인가 보다.
흩어진 곳. 어, 같은 팀인데?
사 번 매달려주면 좋을 듯? 이거 너무 중앙에 다 매달려 있다, 우리. 중앙에 다 매달려 있으면 안 되는데.
어. 어. 할 때 거기에 매달 거야?
좀 퍼지긴 해야 돼. 히트가 사 번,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삼 번 집 봐주면 좋아.
음, 나 삼 번 보러 왔어.
확인. 야, 이거 사 번 사람 있으니까 조심해라. 지금 사 번 찍으면 보일 것 같은데, 내가? 히트 끝라인 봐줘봐. 내 자리 먹어줘봐. 사 번. 바이.
응.
히트 사 번 바이 먹어줘. 그, 거기서 판자 봐주면 될 듯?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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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반대 차 탔다.
괜찮아.
똑한데?
알았어.
자, 아래 붙일 듯?
아, 이 번 붙었어. 교전 중에.
내 쪽으로 크게 돌아오는데?
야, 이거 왼쪽 끝에 먹어줘야 돼, 끝에.
뭐야?
뭐야.
사 번.
아, 나 활대 도와줄게. 활대 도와줄게.
나 아까 말했잖아.
야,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삼 번, 삼 번 쪽 있다니까? 삼 번 쪽 조심해.
아, 나 왔어.
끌라인 먹어줘야 될 듯? 야, 끌라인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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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다.
끝내 먹어라.
사 먹겠다.
알 끈 거 조심.
사 번 능선. 최대한 못 해봐.
어차피 쟤 들어와야 돼.
나와서 그래, 쟤 나와서.
어.
야, 근데 삼 번 못 봐준다. 삼 번 조심해.
나 포기했다.
나 안 보여? 안 보여서 붙어줘.
삼 번 내가 올라온다. 삼 번, 십사 번, 십사 번, 십사 번, 십사 번.
어?
아,
아.
나 죽었다.
어, 저거 안 나오고.
아, 앞에!
끌라인 계속 먹어달라고 계속 얘기해주는데 끌라인 안 먹고 왜 계속 센터 쳐들어가 있는 거야, 우리 전부 다.
아, 이거 못 잡았어, 나?
어... 라인 내가 분명 말했지. 중앙에 껴있으면 안 된다니까.
아, 하, 하데스도 이- 나 끝나야 먹을 줄 알아.
아 이거, 아, 이거, 아, 진짜, 아, 이거 답답해 죽겠어. 아, 끌라인 계속 채워달라고 그러는데.
아, 방금 거 한번 다시 보기 봐주면 안 되나?
아유, 답답해.
다시 보기 보고 알려주면 안 되나? 한번?
진짜 존나 간단하게 설명해줄게. 저 집을 보는 이유가 그냥 킬 먹으러 보는 거 말고는 없잖아. 왜냐면 두 팀 싸우고 있잖아. 그러면은 동쪽에 있는 애들이 우리 쪽 와야 되는데 이거 왜 안, 이거 왜 아무도 안 보는 거야? 이 포지션이 봐봐. 존나 이상적인, 원래 이 포지션이어야 되거든? 여기서 한 명만 동, 동, 여기 라인 시야 봐주고. 어차피 우리가 오 번 쪽 애들을 치러갈 필요가 없잖아. 우리가 뭐 오 번 쪽 밀러갈 것도 아니고 집을 밀러갈 것도 아니고 그냥 동쪽에 있는 프리들, 필요한 애들만 좀 정리하면 되는데 내가 계속 라인 봐달라. 판자 봐야 된다. 내가 계속 말했잖아. 판자 봐야 된다. 집 나오는 거 한 명 봐라. 근데 이건 이제 본인들이 개인적으로 스스로 생각을 해서 게임을 해야지. 이거를 내가 일일이 다 어떻게 조정해줘. 이렇게 우리 땡겨버리면은 얘네들이 여기 우리 우리 여기 먹히면 좆되는 거야 그냥 게임.
근데 여기서
끝이야. 여기 먹히면 먹혀서 끝난 거야. 쉽게 말해서 진짜로.
음,
여기 여기 왜 있는 거야? 여기 있는 이유가 뭐야? 게이머시 여기 있는 이유가 뭐야?
나 아까 저거 파밍하고 잠깐 뒤로, 근데 루시 형 이제 뒤에 보러 간다 그래가지고.
나 저 집중 라인으로 못 오게. <clears throat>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집이 싸우고 있잖아. 근데 우리한테 올 일이 없다고. 집이 싸우고 있는데 갑자기 싸우다 말고 우리 쪽으로 나오겠냐고. 안 나오지.
그치.
그럼 얘네 입장에서는 끝라인 없으니까 자기장 시간이 남아있잖아. 지금 아직 잠기지도 않고 출발도 안 했잖아. 그러니까 얘네가 여기를 먹는 거야. 원래 끝라인이 먹히면 그냥 게임이 터져. 원래 어쩔 수 없어. 끝라인 버리는 순간 게임 져야 돼. 사실. 뭐 누구 하나 얘네 신경 써가지고 막는 사람도 없잖아. 내가 끝라인에 있었다가 내가 빠진 건데 <clears throat> 내가 빠지면서 뭐라 그랬어? 끝라인 이거 봐야 된다고. 채워달라고. 근데 왜 이 게임 이 구도 자체가 이렇게 만들어버리냐고. 이게 못 잡았니 많이 이게 중요한 거야. 솔직히 이거 뭐 잡고 말고는 아무 중요한 게 없어 사실. 그냥 게임 구도가 이미 터졌어. 얘가 여기 있다고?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이 구도를 크게 그렸을 때 이걸 좀 이해하고 게임을 해야 된다니까. 누구 하나는 희생해야 돼. 어쩔 수 없어. 내가 뭐 딜타치로 저기 간 거 아니잖아. 나도 나도 딜치로 한 거 아니야. 여기서 올라오는 거 봐야 되니까. 얘네들이 얘네가 이렇게 먹고 있을 텐데 얘네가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우리 치면은 왼쪽 연막 하나 치고 우리 찍으면 되니까 내가 여기 먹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좀 구도를 좀 이해를 잘 해야 된다고. 내가 뒤에 있으면 앞에서 해주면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내가 앞에 가면서 브리핑을 한 거야.
내가 뒤에 있을 거야 일단.
네.
원래 뒤에 있으려고 하지 나 채, 자리 채워달라 해서 온 거고.
아,
왜냐면 내가 땡기기도 했고 너가 나오니까 그냥 내가 나오니까 못 쓰는 자리라 생각이 들어서 나는 그냥 내 자리 채워달란 거야.
아.
왜냐면 나는 이제 모르잖아 상황을. 네가 못 쓰는 자리인지 쓸 수 있는 자리인지 말을 안 하면 모르니까.
맞아 맞아.
일 평집 뒤에 나무 그쪽 라인을 먹고 있어야 되는구나.
<coughs> 그러니까 뒤,
네, 원래 거기 쓰려고 했었는데.
그치.
뒤를 막아야 된다는 거지. 뒤, 그러니까 뒤를 막는다기보다는 뒤쪽 라인으로 못 들어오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 여기 들어와 버리면 우리가 양각이 돼버린다고.
내가 끝나면 내가 쓰고 와야겠다.
밑에 두 분.
어, 여유로운 사람이 써줘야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 쉽게 말해서 딜딸, 킬딸 포기하고 쓰는 거야. 막아야 치킨을 먹을 수 있다니까?
그럼 저기 가서도 그걸 했어야 됐나?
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그 피킹 안 하고 아까 그 만일에 이상적으로 가면은 딜 예.
응? 끝라인 갔을 때? 끝라인 버텨야지. 끝라인을 피킹해주면 안 되지.
그냥 버, 버티기만.
누, 누우면 게임 터지니까.
아, 그냥 버티다가 자기장 올 때 다시 출 같이 출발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구나.
어. 근데 만약에 끝라인 내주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긴 한데 그런 경우는 자기장 잠길 때 끝라인에서 오래 못 쓰잖아. 만 자기장에 출발을 했고 아파 자기장이 못 맞는 자기장이야. 그럼 사실 얘가 만약에 끝라인에서 우리를 쑤시려고 만약에 욕심을 부려. 그럼 사실 그냥 뒤에만 한 대 맞으면 죽거든.
그러니까 그게 그게 좀 어려운 것 같아. 판단이. 그 자기장 밖에서 굳이 안 하고 그냥 안에서 막는 판단이랑 방금처럼 끌라인을 써야 되면서 천천히 들어와야 되는 판단이랑.
그 판단이 제일 힘들지. 그러니까 안에 들어가면서 버티는 자리는 우리가 버티는 자리일 경우에만인데 우리가 버티는 자리가 아니니까 끝라인 내줄 필요가 없는 거지. 여기를 못 쓰는 자리라 판단이 드는 경우는 약간 샷이 많이 들어오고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내가 태워.
게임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되는 거지. 내가 왜 끝라인을 써야 되는지. 그래서 그걸 설명을 한 거야. 끝라인을 써야 되는 이유. 다음부터 만약에 내가 끝라인에 있는데 어? 뭐, 이거 빼면은 뭔가 양각당할 것 같아. 그럼 지켜야 된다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음?
어, 이해는 했어. 그거 끝라인 써야 되는 이유. 나 원래 내가 원래 끝라인 쓰려고 했었다고.
그리고 봐봐. 너가 차 타고 들어, 차 타고 들어오길래 내가 그 말 한 거거든?
근데 이제 너 어, 맞아. 그래서 내가 여기 쓸 수 있다라고 얘기만 했어도.
게임을 할 때 브리핑을 할 거 아니야?
맞아.
내가 여기를 쓴다. 내가 여기서 여기를 보겠다. 이런 브리핑은 해주면 좋다는 거지.
음 맞아. 그걸 그걸 안 해가지고 너가 내 상황 몰라가지고.
필수인 거야 사실. 그건 해주면 좋다가 아니라. 그거 안 하면은 옆에 있는 사람들은 모르지 상황을. 아 그러면은 거기 뭐 나도 예측할 수밖에 없는 거지 사실. 우리 클랜 사람들 고수로 만들어야겠다 이제. 나랑 시참할 때 각오하고 와라 전부 다.
무섭다. 무서워 그냥.
오케이.
야, 차 우리 돌린다. 차 돌린다. 차 돌린다. 집 먹어줘. 집 먹어줘. 루시앙.
어
아,
집 먹어줘야 돼.
가는
차 돌린다.
아, 집 먹었어. 집 먹었어. 난 집 먹었어.
아, 다 먹어줘야 된다고. 중앙에서 차 돌리고 있어.
아 받고 있어. 받고 있어. 받고 있어.
집, 집부터 먹어봐.
끝까지 올랐어. 쭉 지른다 그냥. 사 번, 삼 번에
이러면 다시 끝에 먹을게.
나 앞에 없는 거지. 쭉 질렀어. 어디까지? 파란 선으로?
쭉 질렀어. 쭉 질렀어.
붙어서 능선까지 올린 것 같아.
네, 파란선으로. 파란선 쭉 질렀어. 이
이번, 이번 능선.
사 번 갔나 보다.
번까지, 이 번까지 질린 듯?
그럼 이거 일 번 한명 매달리고 집 버리고 이 번 쪽 작업지 준비하자.
나 집 갔,
나 여기 걸어서 암살 붙여야 되나? 나 여기 걸어서 갈게 그러면.
걸어서 암살이 좋긴 함.
어,
와 내 머리 위에 있다. 와 뚝 맞았어.
형 들켰다.
북산에서 이쪽 삼 번 쪽 해야 돼. 우리 이거 밀어야 돼.
삼 번이랑 삼 번이랑 그 아래?
피 차 돌린다. 일 번 차 돌린다.
일 번 차 돌린대. 일 번부터 봐.
일 번 에프 쿤타치.
야, 우리 집 박, 우리 집 박는 조심 박는 거. 우리 집 채워봐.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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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우리 집 채워봐.
쭉 돈다, 쭉 돈다.
<coughs> 오케이.
간다. 크게 돈다, 차.
우리 쪽 안 오면 무시해.
에스타마틱. 하나 뭐 어디까지 가는지 몰라.
한번, 한번 바위에 있는 거야?
바위까진 받고 차가 지금 삼 번까지. 지금 아까, 아까 그 바위는 정확히 있는지 모름 이제.
아, 잠깐. 그냥 크게 돌린다.
걔를 무시하고 앞에 해야 돼. 이거 삼 번 쪽. 이트 거기 먹어줘 꼭대기.
응.
나, 다, 나 다시 나가.
거래해서 그 북산 우리 싸울 때 북산 나오는 거 봐줘야 될 듯. 삼 번 쪽 해야 된다 이거.
바위 안 보이나 이거? 나 바위 먹고 싶은데.
아, 사람 안 보이던데?
바위까지 먹어볼게.
나 너무 멀리 있어.
어, 내 쪽면 안 보여 일단. 반대나는 모르겠어. 좀 이렇게 중앙선 파란 초록.
어이.
뭐야.
어, 어, 아, 있다.
와 뭐야.
아, 깜짝이야, 씨. 아, 개 깜짝 놀랐네.
아, 뛴다. 바이석까지 뛰었어.
자, 와, 와야 돼.
이번 바이.
이트 와야 돼.
아 갈게.
사 번, 사 번 나무, 사 번 나무.
아, 어, 차 온다.
사 번 나무.
빼고 봤어. 빼고 왔다.
제껴줘야 될 듯. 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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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끼, 제낀다.
나, 나 갈게. 계속 갈게.
아.
아,
쟤 내 위치를 이미 알고 있었나 그러면?
찍고 있는 듯? 보이네, 보고 있네, 나오는 거. 그래서 생겼나 보네, 바위에 있다가. 변수가 있긴 했는데. 봐봐. 루시아. 이게 보면 각이 존나 위험하잖아. 딱 봐도 그냥. 어, 근데 여기 바위에 있나? 라고 얘기를 했었잖아. 차라리 저 바위를 찍는 게 나아. 딱 그냥 시점으로 봤을 때 차에서 딱 보기에도 삼 인칭으로 봤는데 누가 봐도 이 각이 쓰레기야. 이 왼쪽 이 각이.
맞아, 맞아.
그냥 누가 봐도 쓰레기면 차라리 이 바위를 그냥 박는 게 낫다고. 여기만 박아도 반반 싸움 가능하잖아. 그러니까 이런 좀 적극성이 너무 부족해.
음.
여기를 밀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고, 왜냐면 밀어야 돼, 밀어야 우리가 여기 능선을 먹을 수 있단 말이야 사실. 물론 뭐 안 밀고도 방금 썼던 데를 쓸 수 있겠지만 일단 뭐 여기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몰랐으니까 처음에 북산산에 있는 건 알았고, 내가 이티 여기 간 것도 북산에서 올라올 수 있어가지고 여기 보낸 거란 말이야. 이전까지 북산세 애들 모르기 때문에 여기를 정리를 해야 돼. 왜냐면 우리가 여기를 많이 썼는데 북산에 사람이 있으면 양각을 당하거든.
그래서 이거를 빠르게 정리를 하러 갔어야 했어.
어, 맞아.
내가 안 걸렸고 뭔가 이 그냥 앞에 이 하나만 정리했어도 그냥 게임 플레이긴 했어. 내가 봤을 때. 얘네들도 우리 들어온 거 알잖아. 우리가 이티가 이티가 저 돌아가지고 대가리 쳐맞고 왔잖아. 대충 어느 정도 위치를 짐작했을 거고 요쪽 라인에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쪽에 얘네들을 좀 푸시를 해가지고 얘네들이 좀 우리 쪽으로 못 오게 좀 압박을 넣어야 되는 거지.
네, 알고 있-
쉽게 말해서 한두 명 잘라가지고. 그럼 얘네들이 자연스럽게 빠지게 돼서 우리가 교전할 게 아니라. 그러면 이틀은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그냥 이 능선 먹으면서 계속 북상사 봐주고 우리는 이제 여기 힘싸움 해가지고 얘네 쫓아낸 다음에 우리가 다시 동쪽 라인 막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의 게임이 필요해. 외곽을 할 때는. 근데 이 교전에 있어서 적극성이 너무 부족했어. 한 명이 적극적인데 한 명이 소극적이었잖아 여기서. 근데 이거 할 때 좀 아쉽지. 이 바위 밀 때?
화이트님이 피오 능선 그쪽 한번 쓰고 가자고 한번 얘기했을 수도 괜찮지 않나?
아 그거는 그, 그거는 상관이 없는 게 그건 선택사항인 거지.
굳이 그 삼 번을 밀자기보다 기건 없어.
그거는 뭐, 여기를 어떻게 써?
음, 북산서 위에 자리.
여기 여기를 쓴다고 내 자리?
네, 거기 거기 거기.
야, 이거를 내가 말했잖아 방금. 모르, 몰라가지고 몰라가지고 싸워야 된다고.
올라와서.
몰라가지고 십삼 번이랑 <laughs> 싸움을 해야 된다고.
음.
자기 당연히 이렇게 맵 보고 우리 우리 말고 전체가 다 보이는 상황에서 당연히 꼭대기를 쓰자고 당연히 누군가는 누구나 다 얘기할 수 있지. 없는 거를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근데 모르잖아. 북산산에서 박격포를 쐈단 말이지.
어, 화이트님 라인에서 안 보이는구나.
안 보여.
음.
사람인지 아닌지 몰라. 여기 매달린 거 못 봐, 못 봐.
아, 차라리 내가 차를 거기 올려줄 걸로 했나?
그죠? 바위를 먹어야 되는 시점이었지. 내가 아무리 봐도 형 시점에서 봤을 때 난 무조건 바위인데? 지금 갈 때 시야만 봐도 여기만 봐도 딱 봐도 여기만 봐도 못 쓰는 땅이라고 못 쓰는 자리니까 이 바위만 박아줘도 된다는 거지.
음. 여기 있어요.
바위 어디 핑? 뭐 박아줄게. 나 옆에 있잖아 오른쪽에. 내가 식생대 안 보여 얘가 애초에.
아.
내 옆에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이용해서 바위 어떻게든 있는지 없는지 체크만 해도 얘네들이 땡길 때 이트, 얘네들이 땡겨오면 이트 다시 북쪽으로 보내고 약간 이런 디테일인데 여기까지 내가 봤을 때 힘들고 이거는 프로 레벨 가야 되는 디테일이고 사실 이거 하나 정리하는 거는 프로가 아니더라도 할 수 있다고. 마지막 마지막 본 게 이 바위잖아.
그럼 나도 나도 급했나? 그냥 폭 뭐라도.
아 그럼 차로, 아 그러니까 차로 바꿔달라 해야지.
아이,
야 포크는 아무 의미 없고 내가 봤을 때.
음, 네가 콜을 해, 해줬으면 내가 더 적극적 했는데.
음.
아, 근데 콜은 뭐 둘 다 바뀌어야 되는 상황이지.
야,
콜도 해야 되고 저거는 형이 시야만 봐도 그냥 박아줄 줄 알아야 되고 사실. 이게 그게 있어. 그냥 딱 보여 그냥. 아 이거 왼쪽? 못 쓰는데? 박을까? 다시 뚜벅이로 갈까? 이런 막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거 아니야. 선택지가 여러 가지인데 선택지가 없다는 거지 생각하는 게 보면.